위원회 위원장 이승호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아니 유엔이 정한 우유의 날이잖아요.
네.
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.
네네.
그래서 좀 그 소개를 좀 해주세요, 위원장님께서.
에, 유월 일일을 그 세계 그 유엔기구에서 우유의 날로 정했습니다. 그래서 그 정한 것을 저희가 한 사십여 개, 사십 개국 이상이 이 행사를 늘 세계 우유의 날로 정해서 어, 행사를 하고 있고, 어, 저희 또한 이 우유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행사에 적극 동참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 행사를 주관하게 된 것입니다.
네.
예, 우유 하면 완전 식품이잖아요.
네.
그렇죠, 그렇죠.
그럼요.
예.
아, 이게 몰랐는데 또 사십여 국 넘게 함께 참가하는 세계적인 행사였네요.
그럼 예.
네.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. 자, 러브 에프엠 특집 공개 방송 먹고 마시고 노래하라. 잠시 후 이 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아유.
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특